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 편을 보시면요, 하나님께 감사의 시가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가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고 노래하고 그의 앞에 나아가자고 권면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알고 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기르시는 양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고 그 이름을 송축하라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 우리는 무한 감사를 드려야 되고 또 날마다 찬송하고 또 송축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은 선하시고 영원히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성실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토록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부터 보시면은 이제 그 전에 모세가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소명에 자신 없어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순종을 하-, 하게 되는데요. 십팔 절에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애굽에 있는 형제들에게 가서 살아있는지 보고 오겠다 했더니 이드로가 평안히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너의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출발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버렸죠. 그 전에 모세의 손에 있을 때에는 그냥 한낱 도망자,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그냥 한낱 목동, 목자의 흔한 지팡이에 불과했는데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붙들리니까 이적을 베푸는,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너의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그의 마음을 내가 완악하게 했기 때문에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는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내 장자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이렇게 바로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라 하셨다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 백성을 안 보내주니까 바로왕에게 내가 너의 아들, 너의 장자를 죽이겠다. 이렇게 미리 예고를 하셨는데 바로왕은 듣지를 않았었죠. 결국에는 장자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보시면은 어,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세우신 이 하나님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 한 것 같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모세를 만드신 분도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작품보다 그 집 지은 자가 더 존귀하다는 것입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것과 같이 하셨다. 모세가 아무리 대단해봤자 하나님의 종에 불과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집, 예수님의 작품, 예수님의 종이 되기 위해서 소망의 확신과 자랑, 예수님에 대한 자랑이죠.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은 어 그냥 믿어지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열심히 믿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을 증거를 계속 제시하지만 우리는 또 날마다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기도 가운데에서, 성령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계속해서 믿음의 증거를 찾고 믿기 위해 열심을 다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증거하는 어, 불신할 수밖에 없는 그 증거를 뛰어넘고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립니다. 어떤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오늘도 천국 백성에 속한 것에 감격함으로 하나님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찬송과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어떠한 물질적인 것, 세상적인 것, 보여지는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천국 바라보며 기뻐하고 감사하고 믿음을 계속 지켜나가고 믿음으로써 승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